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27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27장 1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본문은 다윗이 군대와 행정조직을 정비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웃을 사랑하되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조직한 준정규 민병대에 대한 소개입니다. 다윗의 군대는 정규군과 민병대로 나뉘입니다. 정규군은 소수 정예군으로 다윗 왕실 시위대와 30인의 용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민병대가 있습니다. 이 민병대는 오늘날 예비군의 모습입니다. 이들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참여하게 될 20세에서 50세의 이스라엘 모든 남성들입니다. 이 민병대의 수는 요압의 인구조사 때 130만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민병대 외에 준정규 민병대가 있습니다. 준정규 민병대는 말 그대로 정규군 같은 민병대입니다. 이 준정규 민병대 수는 28만 8천 명이며 12개의 반열로 구분되어 있으며 각 반열은 2만 4천 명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 준정규 민병대는 평상시에는 자기를 하다가 1년에 한 달씩 자기 차례가 되면 병영에 들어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자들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영토를 지키는데 준정규 민병대 조직을 만들어 맡겼습니다. 이 준정규 민병대 조직은 최소한의 군사력으로 영토를 지키고 백성들의 삶을 안정되고 윤택하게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농사나 목축은 꾸준히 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라를 지켜야 한다고 1년에 석 달이나 넉 달 혹은 그 이상씩 군대로 차출해 가버리면 백성들의 삶은 참으로 피폐해집니다. 중세 유럽에 얼마나 전쟁이 많았습니까? 그 전쟁 때문에 집안의 남자들이 죄다 징집되어 수개월씩 때로는 수년씩 떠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니 농사를 지어야 할 그 넓은 밭을 제대로 경작하지 못하니 백성들의 삶은 말할 수 없이 궁핍해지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조직한 준정규 민병대를 보십시오. 그들은 1년에 자기 차례가 되는 한 달만 군사 의무를 감당하고 자기 차례가 아닌 나머지 11달은 각자의 성읍에 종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다윗 시대의 백성들의 삶은 안정되고 풍요로웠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군사력이 약하면 나라가 위태로워진다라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하십니다. 일리 있는 말씀이고 또 세계 질서는 힘의 질서이기 때문에 나라마다 강한 군사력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왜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긴 백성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라 할 수 있습니다. 시편 121편 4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누가 지키십니까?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고 지키시니 두려워 말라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시편 33편 16절에 보시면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군대가 많으면 구원을 얻고 용사가 힘이 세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라고 하였습니다. 그 말은 성도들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내게 주신 사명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에게 맡긴 백성들의 안위를 보살피고 풍요롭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시니 최소한의 군사력으로만 나라를 지키게 하고 백성들의 삶을 풍요롭고 안정되게 했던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웃을 사랑하고 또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웃을 사랑하며 사명에 충성할 때 하나님이 지키고 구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웃을 사랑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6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야요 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에서는 다윗이 세운 이스라엘의 지방행정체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루벤 사람의 지도자를 세우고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를 세우고 17절, 18절 계속해서 각 지파 사람들의 지도자로 세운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것은 다윗이 각 지파의 지도자들을 세워 그들을 통해 각 지파의 소식을 듣고 또 그것을 다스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다윗은 모세 시대부터 유지되어 온 이스라엘 12지파의 체제와 자율성은 그대로 인정하면서도 각 지파에 세운 지도자들을 통해 중앙정부와 원활한 교류를 가능케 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향했던 지방행정은 12지파 나름대로 행하는 지방분권이 아니라 중앙집권 체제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왜 중앙집권 체제 행정체제를 세우려 했던 것입니까? 역사적으로 중앙집권 체제를 갖추려 했던 왕들은 강한 왕권을 가지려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강한 왕권을 가지려는 자가 최소한의 군대로 나라를 지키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가 중앙집권 체제를 갖추려 했던 이유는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는 부분을 바로잡고 강화하기 위해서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과 같은 혼란을 여러 번 겪었습니다. 그 말은 지금과 같이 12지파가 지방 분권을 가지고 자율적으로 움직일 때는 이런 어려움이 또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지금까지 혼란과 분란의 요소를 안고 있었던 지방행정체제를 안정적으로 바꾸려 하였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윗을 보면서 저희가 주님의 나라를 세워갈 때에도 이와 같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즉 주님의 나라를 위태롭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는 문제가 있다면 속히 바꾸어 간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에 보시면 초대교회 안에 구제하는 일로 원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교회 안의 과부들을 구제할 때 헬라파 과부들이 빠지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 이런 일이 있었던 이유는 그 구제를 담당했던 사도들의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은 무언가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구제하는 일에서 원망이 계속 터져 나올 것이고 교회는 그 일로 흔들릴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럴 때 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 가운데 충성되고 지혜로우며 성령이 충만한 집사 7을 세워 그 일을 전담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에 전념함으로 과부 구제와 관련된 문제는 깨끗이 해결되었습니다. 잠언 24장 30절, 31절, 32절에 보시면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하였습니다. 농사를 짓는 밭이나 포도원은 수시로 돌보며 가꾸어줘야 추수 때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게으른 자는 밭에 가시덤불이 퍼져나가도 관심도 가지지 않고 잡초가 자라 영양분을 빼앗아가는 것도 신경 쓰지 않고 돌담이 무너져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허물어도 신경도 쓰지 않는다 했습니다. 이렇게 게으른 자는 추수 때 아무것도 거두지 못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세워갈 때 부지런히 섬겨야 함을 말씀합니다.
다윗 왕은 오래 묵은 지방 분권 체제가 정치적으로 혼란을 가져옴을 알고 그것을 방치하기보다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오래 묵은 죄와 잘못된 모습들이 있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는데 하며 방치하고 포기하지 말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주님 오실 때에 손에 들고 나갈 열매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열심을 품고 충성되이 주님을 섬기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고 지키심을 믿고 저희는 주님을 신뢰하며 이웃을 사랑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주님의 일에 열심을 품고 충성되이 섬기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